전작들이랑은 뭐 크게 상관이 없는 것 같고요. 일단 작가님들 작품을 아주 어린 나이 때부터 오랫동안 봐오면서 팬이었고, 그리고 이방원 캐릭터에 대한 끌림이 되게 강렬했던 것 같아요. 굉장히 많은 훌륭한 선배님들께서 다양한 작품에서 연기를 해오셨던 아주 선이 굵은 그런 성격의 캐릭터였던 것 같은데, 그런 인물을 뭐 다소 젊은 <laughs> 배우인 제가 연기하면 어떤 새로운 지점들이 만들어질까에 대해서 굉장히 흥미진진하게 접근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렇게 6명이 함께 주역으로 주인공으로 등장한다는 사실이 굉장히 매력적이었던 것 같아요. 왜 제가 얼마 전에 미드 중에 왕좌의 게임, 게임 오브 스로운이라는 작품을 봤었는데 어떤 그런 굉장히 흥미진진하고 다양한 캐릭터들이 다 각자 다른 이야기들을 풀어가는 것 같지만 그 이야기들이 또 한 군데에서 만나지고 하는 그런 플롯이 굉장히 흥미롭다고 생각됐던 것 같습니다. 네.